둘 사이에 생긴 딸을 그려보자. 그렇습니다.
1x.
외국인이 나왔네. 둘 중에 누가 바람을 폈을까? 휴방 날 이야기. 저거 알려줬어요. 뭐냐면은 1급 천재 아저씨가 말해준 것. 제미나이에서 두 캐릭터 합성 사진 쉽게 만드는 법. 사진 두 개 올려놓고 이 둘 사이에서 아들, 딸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그려줘 하면은 쉽게 나온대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버니스, 미야비 이 둘 사이에서 딸이 나오면 어떤 느낌일지 그려줘.
편견이 없으시네요.
AI도 편견이 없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뭐지? 귀가 좀 이상하다. 딸의 모습 상상하기? 상상 딸. 이 둘 사이에서 딸이 나오면 어떤 모습일지 그려줘. 흥미로운 상상이네요. 도대체 권총은 어디서 난 거야? 근데 또 그럴듯하단 말이지. 아들은 어떤 느낌? 아들 쪽이 좀 더 느낌이 있네 근데. 엥? 소전의 버니스 아닌가? 아니구나. 이리구나 이리. 매그너스, 마커스. 이 둘 사이에서 나온 아들은 어떤 느낌일 것 같아? 애를 어떻게 낳냐고? 그 의문을 여기에서 먼저 품었어야 되지 않을까? 와우, 야비씨. <laughs> 아니 그럴듯한데. 메커스, 마그너스. 얘랑 얘까지 가면 그렇게 게이 같지 않은데 얘는 진짜 게이 같아요. <laughs> 망치도 떡 치려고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. <laughs> 떡치기용 망치 같음 저거. 하이 하이 하이. 벨, 와이즈 둘 사이에서 나온 딸의 모습은 다른 게 없는데? 둘 사이에 딸이 생긴다면 어떤 느낌일까? <laughs> 안 궁금해? 님들은? 궁금하잖아. 난 궁금해. 오잉? 아이 와이즈는 왜 자꾸 쳐넣어? 이게 내 사이에 나온 딸이 아닌 것 같은데? 둘 사이에 딸이 생기면 어떤 느낌일지 그려줘. 야, 얘도 좋다잖아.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보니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씨발 어디 무장단체 들어갔나? 잠깐. 그 아빠 유전자는 발현이 안 된겨? 그래도 따님이 예쁘시네. 아이 감사합니다. 그럼 이 둘 사이에서 나온 딸은 <laughs> 어떤 모습?
아빠 안 닮아서 따님이 예쁘시네요.
뭐야, 개 귀여워. 아 귀엽잖아. 웃는 모습 딱 캐치해가지고 잘했네.
아들로 하면 나성 유전자가 80%.
갑자기 궁금한데 게다가 얘 엄마 어떻게 생겼을 것 같음? 오, 손녀랑 뭐가 다른 거냐고?
다르잖아요. 네? 옷이 <laughs> 리카온이랑 펄크라? 아이 뭔 소리야. 인간이랑 해야지. 펄크라 어딨어? 펄크라랑 둘 사이에서 나온 딸. 응? 아니 궁금하긴 하잖아. 취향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. 아이씨 또 오염되는데? 아무리 생각해도 옷부터 생각해도 그지? 둘 사이에 딸 상상. <laughs> 프롬프트 이름 진짜 파멸적이네. 다시 물어보자. 다시. 둘 사이에 딸이 생긴다면 어떤 느낌일까?
오염된 이유가 아빠가 문제가 아닐까?
어떤 느낌의 딸일지 궁금하네요. 여기 상상해본 모습입니다.
응? 생성이 안 되는데? 없어? <laughs> 존재하지 않나? 이번에도 생성이 안 되는데? 아니 아빠 쪽 DNA가 그냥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총이 왜 저러냐 씨발. 자동권총도 아니고 리볼버네 이거. <laughs> 이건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제 얼굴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리카온, 휴고 둘 사이에서 나온 아들의 모습을 이미지화해줘. <laughs> 좆됐네. 딸은 어떤 느낌? 이 씨발 머리만 길려놓으면 딸이네. 주연! 얘가 국밥 먹는 이미지 생성해줘. 물론이죠. 차칠 뭐야, 뭐 마크가 왜 바뀌었지? 푸세식. 아니 제가 왜 푸세식이지? 얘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아자자자 오염됐어. 삭제하자. 청이 둘이 결혼을 했대. 정말 축하할 일이지. 그래서 아기가 생겼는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. 정말 멋진 소식이네요. 엥? 또 나름 귀엽긴 하네. 아 이게 실제 인물 둘을 하기에는 좀 애매해가지고 빨리 캐릭터 두 개를 다시 합쳐보자. 뭐가 좋을까? 근데 확 떠오르는 게 없네. 단테 하면 막 대가리 다 불타고 있지 않을까요? 둘 사이에서 생긴 딸의 모습을 그려줘. 어? 아니야, 그 메르스의 약간 싸가지 없는 모습이란다. 좀 차가운 모습도 나온 것 같긴 해. 베르길리우스. 얘 왜 울고 있냐? 그만하자. <laughs> 뇌가 오염돼 가는 것 같다 이게. 둘 사이에 생긴 딸을 그려보자. 그렇습니다.
EX Hi.
씨발 외국인이 나왔네. 둘 중에 누가 바람을 폈을까? 이게 뭐 한 거야 오늘? <laughs> 님들이 알아서 올리세요. 네. 님들이 나노바나나 써서 궁금한 거 님들이 하세요. 에? 제 사진이 올라가면은 고소하겠습니다. <laughs>